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대학교 가정의학과 우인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국가암검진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국가암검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조기검진의 개념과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기검진은 질병의 증상이 없는 사람들 중에서 질병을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빠르고 분명하게 가려내기 위해 적절한 검사를 시행하여 조기에 질병 유무를 밝혀내는 것입니다. 검진의 목적은 주로 질병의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 그리고 해당 질병으로 인한 사망률의 감소, 그리고 국민 의료비를 절감시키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그 비용 효과는 사 점 일 배에서 십육 점 육 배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별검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일단 질병이 생기기 이전 기간, 그즉 preclinical phase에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여 보다 높은 치료 효과를 얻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를 의미합니다. 즉, 증상이 없는 사람들에게서 검사를 시행함으로써 해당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여 사망률과 합병률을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별검사는 기본적으로 다음과 같은 조건을 필요로 합니다. 첫 번째, 국내 역학상 사망률이나 치명률이 높은 질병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두 번째, 치료가 가능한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사가 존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조기 발견에 따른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이미 확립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네 번째, 검사 방법의 이제 민감도, 특이도, 예측도들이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검사가 민감도가 낮다고 한다면은 암의 발견율이 감소될 것이고 위음성률로 인하여 검진의 효과 자체가 저하될 것입니다. 만약에 검사의 특이도가 낮다면은 높은 위양성률로 인하여 추가 비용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비용이 싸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검사여야 합니다. 또한 조기 치료 이점이 검진 과정에서의 해로움보다 많아야만 합니다. 즉, 이득과 위해를 따졌을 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득은 사망률의 감소와 조기 치료, 위해라고 한다면은 검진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비용, 위양성률로 인한 추가적인 비용, 그 다음에 검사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부작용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사망 원인 통계에 따르면은 근본적 최근 첫 번째 사망 원인은 악성 신생물, 즉 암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암엔 특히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삶의 사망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검진의 대상이 될 만한 충분한 요건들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가암검진 권고안 개발의 역사는 이천 년도 국가암검진센터가 설립되었고, 이천일 년도 국가암검진 항목평가 추진단이 결성되었고, 이천이 년 국가암센터와 오 개 전문 학회에서 처음으로 발표가 되어서 이를 바탕으로 이천사 년도 국가 오 대암 검진 프로그램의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대상이 되는 암종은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이고 최근 이에 폐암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국가암검진의 대상은 전 열, 대상 연령이 되는 전 국민들이고 검진 비용은 국가와 지자체 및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자의 보험료 부과 기준은 상위 오십 퍼센트인 경우 본인 부담금의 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대장암과 자궁경부암의 검진 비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전액 부담하고 있습니다. 암의 진행 정도에 따른 오 년 상대 생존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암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큰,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으며, 어, 국가암 검진이 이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국한암, 즉 암이 발생한 장기를 벗어나지 않은 암인 경우에는 어, 상지, 생존율이 상당히 차이가 있어서 유방암, 위암, 대장암 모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생존율을 보입니다. 반면에 원격 전이암, 즉 암이 발생한 장기에서 멀리 떨어진 다른 부위에 전이된 경우 유방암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생존율을 보이지만 위암이나 간암들은 상대적으로 육 점 삼 퍼센트, 간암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정도로 매우 낮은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암이 진행되지 않고 국한되어 있는 상태에서 발견했을 경우 생존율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선별검사는 더더군다나 의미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적-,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본적인 국가암검진 사업의 권고안은 위와 아래와 같습니다. 대상되는 암종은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폐암이며 위암은 만 사십 세 이상의 남녀 매 이 년마다 시행하게 되어 있고 기본 검사는 위내시경 검사입니다. 다만 위내시경 검사를 실시하기 어려운 경우는 위장 조영 검사를 선택적으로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간암은 만 사십 세 이상 남녀 간암 고-, 발생 고위험군으로 간경변증이나 비형 간염 바이러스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 항체 양성으로 확인이 된 사람으로 매 육 개월마다 간 초음파 검사와 혈청 알파 태아 단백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장암은 만 오십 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일 년마다 분별 잠혈 검사를 통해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는 경우 대장 내시경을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는 만 사십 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이 년마다 유방 촬영술을 시행하도록 되어 있고, 자궁경부암 검사는 만 이십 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이 년마다 자궁경부 세포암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폐암 검진과 같은 경우 만 오십 세 이상 만 칠십사 세 이하의 남녀 중 폐암 발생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이 년에 한 번 저선량 흉부 씨티를 촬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암 검진과 같은 경우 만 사십 세 이상 남녀는 증상이 없어도 이 년마다 위내시경 검사를 받아야만 합니다. 사십 세 이상 대상자 중 위내시경 검사가 만약 어려운 경우는 위장조영 검사를 선택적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장조영 검사를 시행하였다고 하더라도 암 소견 등이 의심되는 경우는 위내시경 검사를 추가적으로 실시하고 조직검사를 시행해야만 합니다. 위암검진 대상의 검사 항목들은 문진과 진찰과 상담, 그리고 위장조영검사, 위내시경 검사, 조직검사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십 퍼센트 정도 본인 부담 비용이 발생하게 되며 비용은 상대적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일반적으로 시행하시는 내시경과 비교했을 때 매우 저렴함을 알 수 있습니다. 대상자는 만 사십 세 이상 남자와 여자입니다. 위암 검진은 기본적으로 만 사십 세 이상 남녀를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시행하게 되어 있고, 이천이 년과 이천삼 년 위암 국가암검진 코호트 연구에 따르면은 위내시경 검진은 위암 발생으로 인한 사망률을 영 점 사삼 정도로 odds ratio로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 대조군 연구에 따르면 삼십육 개월 이내에 위내시경을 받은 군에서 위암 검진을 받지 않은 군에 비해 사망률이 odds ratio 영 점 육구오 정도로 매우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위암 검진 같은 경우는 사십 세에서 칠십사 세 사이 무증상 성인을 대상으로 위내시경을 이용한 위암 검진을 이 년 간격으로 시행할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사십사에서 칠십사 세 사이 무증상 성인을 대상으로 위장조영 촬영을 이용한 위암 검진을 하는 경우는 개인별 위험도에 대한 임상적인 판단과 수검자의 선호도를 고려해 선택적으로 시행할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칠십오에서 팔십사 세 무증상 성인을 대상으로 위암 검진을 시행하는 것은 이득과 위해의 크기를 비교할 만한 평가적인 근거가 아직 불충분하기 때문에 반드시 권고되지는 않습니다. 팔십오 세 이상인 경우는 위암 검진을 일반적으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 대장암 검진입니다. 대장암 검진은 만 오십 세 이상 남녀 일 년마다 분별 잠혈 검사, 즉 대변 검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 대상자들은 체변, 체변 검사를 시행을 하는데 체변통에 변을 받아서 하는 검사로 대변의 세 곳 이상을 깊이 찔러서 충분한 양의 분변을 깨끗한 체변통에 담아 서늘한 곳이나 냉장 보관하셨다가 검진 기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 대변 검사상 분별 잠혈 양성으로 확인이 되는 경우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도록 되어 있으나 대장 내시경 검사가 어려운 경우는 대장 이중조영 검사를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대장 이중조영 검사상에서도 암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게 되어 있고, 이를 통해 조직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별 잠혈 검사 같은 경우 실시하지 않고 만약 대장 내시경 또는 대장 이중조영 촬영 검사 같은 것들을 시행하시는 경우에는 검사 비용을 전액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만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대장암 검진 같은 경우, 분별 잠혈 검사와 같은 경우는 본인 부담 비용이 없습니다. 대장암 검진과 같은 경우는 연구에 따르면은 대장암의 발생률과 사망률을 매우 유의미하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십오에서 팔십 세 무증상 성인을 대상으로 일 년마다 또는 이 년마다 분별 잠혈 검사를 기본적인 대장암 선별 검사를 권고하는 것은 매우 설득력이 있습니다. 팔십일 세 이상 무증상 성인을 대상으로 분별 잠혈 검사의 이득과 위해의 크기를 비교할 만한 근거는 불충분한 편입니다. 무증상 성인에 대한 대장 내시경을 개인별 위험도에 대한 임상적인 판단과 수검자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선택적으로 시행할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무증상 성인에 대한 이중조영 바륨 관장술의 이득과 위해의 크기를 비교할 만한 근거는 불충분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무증상 성인에 대해서는 씨티 대장 조영술의 이득과 위해의 크기를 비교할 만한 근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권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말씀드릴 것은 간암 검진입니다. 만 사십 세 이상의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일 년에 두 번 상반기와 하반기 각 일 회 간 초음파 검사와 혈청 알파 태아단백 검사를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간 초음파 검사와 혈청 알파 태아단백 검사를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상군이 되는 고위험군의 기준은 첫 번째, 간경변증을 갖고 있는 경우, 두 번째, 비형 간염 바이러스 항원 양성인 경우, 세 번째, C형 간염 바이러스 항체 양성인 경우, 네 번째, B형 또는 C형 바이러스에 의한 만성 간질환 환자인 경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간암은 고위험군에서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해당되는지 여부를 평소에 확인하시고 이에 따라서 검진 대상이 되신 경우는 반드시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문진 및 진찰과 같은 경우는 본인 비용이 십 퍼센트로 육백오십칠 원 정도, 간 초음파와 혈청 알파 태아단백 검사와 같은 경우는 본인 비용, 부담 비용 십 퍼센트로 약 팔천칠백 원에서 구천사백 원 정도에 해당됩니다. 만성 비형 간염 환자를 육 개월마다 혈청 알파 태아단백 검사와 간 초음파 검사를 시행한 경우 오 센티미터 이하 간세포암 발견의 빈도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었고 오 년 생존율도 사십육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었습니다. 결국 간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간암 고위험군, 비형 간염, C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거나 간경변증을 가진 사람들의 경우 매 육 개월 간격으로 간 초음파 검사 그리고 혈청 알파 태아단백 검사하는 것을 권고를 합니다. 검진 시작 연령은 B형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에서는 사십 세부터, 간경변증을 이미 갖고 있는 경우에는 제한하지 않는 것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말씀드릴 암은 유방암 검진입니다. 유방암 검진은 사십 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시행되며 어, 매 이 년마다 유방 촬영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방 촬영 검사는 유방 질환의 진단에 있어 무증상 조기 유방암을 발견하는 가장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방법으로 유방 압박으로 인한 고통이 수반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검사 비용은 문진 질찬 상담 비용이 육백오십칠 원 정도이며 유방 촬영술 양쪽, 좌쪽과 우측 모두 시행하는데 천칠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유방암 검진과 같은 경우 전체 연령 여성에서 유방 촬영술이 유방암 사망률을 낮추는가에 대한 상대 위험도는 영 점 팔일 정도였고 통계적으로 매우 유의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사십 세에서 육십구 세 무증상 여성을 대상으로 유방 촬영술을 이용한 유방암 검진은 이 년 간격으로 시행할 것이 권고됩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 단독 또는 유방 촬영술과 병행하여 유방 초음파 검사를 유방암 검진으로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거나 반대할 만한 근거는 아직 불충분한 상황입니다. 유방, 임상적인 유방 진찰 또는 단독 또는 유방 촬영술과 임상 유방 진찰을 병행하여 임상 유방 진찰을 유방암 검진으로 시행하는 것을 권고하거나 반대할 만한 근거는 아직 불충분합니다. 칠십 세 이상에서 유방 촬영술을 이용한 유방암 검진은 개인별 위험도에 대한 임상적 판단과 수검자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선택적으로 시행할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발표된 기존 권고안은 삼십 세 이상 여성에서 매월 유방 자가촉진, 삼십오에서 사십 세에서 이 년마다 의사에 의한 임상 유방 진찰, 사십 세 이상에서 이 년마다 유방 촬영술과 임상 유방 진찰을 시행하도록 권고가 되었으나 이천십오 년도 개정된 안에 따르면은 검진의 효과가 증명된 사십에서 육십구 세 여성에 대해서만 유방 촬영술을 이용한 검진을 권고하며 칠십 세 이상은 유방암 사망률 감소에 대한 효과가 유의하지 않았으므로 임상적 판단과 환자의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시행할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설명드릴 그 암종은 자궁경부암 검진입니다. 자궁경부암 검진과 같은 경우 검진을 하지, 한 군과 하지 않은 군을 비교하였을 때 한 번 시행한 군의 그 상대적 위험도는 영 점 구, 두 번 시행한 군에서는 상대적 위험도가 영 점 이구로 매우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자궁경부암 검진과 같은 경우 질출혈이나 통증, 감염이나 분비물, 불충분한 샘플들로 인한 검사의 제한사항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들이 밝혀졌습니다. 만 이십 세 이상의 무증상 여성을 대상으로 자궁경부 세포 도말 검사 또는 액상세포 도말 검사를 이용한 자궁경부암 선별 검사를 삼 년 간격으로 시행할 것이 기본적으로 권고되고 있습니다. 다만 자궁경부암 검진을 위해 자궁경부 세포 검사에서 세포 검사와 함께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동시에 시행하는 것은 개인별 위험도에 대한 임상적 판단과 수검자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선택적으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자궁경부암 선별검사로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단독 시행하는 것은 선별검사의 이득과 위해의 크기를 비교할 만한 근거가 아직 불충분합니다. 최근 십 년 이내에 자궁경부암 검진에서 연속 세 번 이상 음성으로 확인된 경우 칠십오 세 이상에서 자궁경부암 선별검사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암검진은 폐암검진입니다. 폐암검진은 만 오십사에서 칠십사 세 남녀 중고위험군에 대해서 이 년마다 저선량 흉부 씨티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폐암검진 대상의 고위험군의 기준은 삼십 갑년, 즉 하루 평균 담배 소비를 몇 갑 정도 하는지에 평균 흡연한 기간들을 곱하여 삼십 갑년 이상의 흡연력을 가진 흡연자들이 고위험군으로 판단됩니다. 해당 연도 전 이 년 내에 일반 건강검진의 문진표로 흡연력과 현재 흡연 여부가 확인이 되어야 하며, 해당 연도 전 이 년 내에 건강보험 금연치료 참여자 중 사업 참여를 위해 작성하는 문진표로 흡연력이 확인된 자들은 흡연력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폐암검진 대상 고위험군의 기준을 만족시킬 경우 폐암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국가암검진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